안녕, 친구들. 나는 꼬꼬 아줌마예요. 오늘 우리 꼬돌이가 유치원에 갔다 오더니 나를 영어를 알려주겠다잖아. 아, 그래서 내가 좀 배워볼까 했더니 이 녀석이 알려주다 말고 친구들하고 논다고 나가버렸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 친구들이 이 꼬꼬 아줌마 영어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아이고, 고마워. 아니, 또 우리 아들 꼬돌이처럼 금방 놀러가 버리면 안 돼. 아줌마가 영어를 꼭 배우고 싶단 말이지. 자, 이 아줌마가 한번 아는 데까지 해볼게요. A, B, C, D, E, E, 아, E, 이거지. F, G. 맞아요? 아이고, 좋아, 좋아. 그럼 그 다음 좀 알려줘봐. 다음은 뭐야? 아, H, I, J, K, L, M, N. 아유, 조금 어렵네. 좋아. 그럼 처음부터 내가 해볼게. 만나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아유, 이거 재밌네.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만나 잘 봐봐. 알았지? A, B, C, D, E, F, G, H, I, J, K, L, M, N. 그럼 이제 영어 다 배운 거지? 우리 꼬돌이 오면 얘기해줘야겠다. 응? 아직 더 있어? 아, 뭐 이렇게 길어? 아유, 아이, 됐어, 됐어. 아줌마는 이 정도면 돼. A, B, C, D, E, F, G, H, I, J, J, K, L. 아유, 아줌마, 밥해야 돼. 오늘은 이것까지만 하자, 응? 너무 길어. 많아, 어려워.
J, K, L, L 다음에 뭐였냐? L, L 다음에 뭐였지? 아이, 친구들이 똑똑하니까 다음에 또 아줌마 알려줘. 알겠지? 꼬꼬 아줌마는 이제 밥하러 가요. A, B, C, D, E, F, G, H, I, J, K, L.